네, 이번에 풀 문제는 2010학년도 9월 모평 가형 확통 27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읽고 풀어볼게요. 자, 문제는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함수가 나왔을 때 뭘 구하라? 평균 구하라. 됐어요? 그럼 뭐예요? 확률 질량함수를 가지고 우리는 해당하는 확률 분포를 작성해서 평균 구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? 얘는 당연히 뭐랑 같다? 이 평균의 성질에 의해서 14 2x 더하기 얼마다? 5가 되죠. 따라서 우리는 뭘 구하면 돼요? 2x만 구하면 되겠다. 됐나요? 그럼 우리 뭐예요? 이거 가지고 확률 분포 작성하면 끝나는 문제예요. 확률 분포 작성해 볼까요? 자, 해당하는 x 그리고 px는 x는 될 수 있는 확률 변수는 얼마부터? 1부터 얼마가 되겠다? 5가 되겠죠. 됐죠? 그래서 이렇게 5까지 쓰고요. 됐어요? 그러면 뭐 하시면 돼요? 해당하는 확률 집어넣을까요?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? 7분의 3이 되겠고 2를 집어넣으면 7분의 2, 3을 집어넣으면 얼마? 7분의 1. 4를 집어넣으면 딱 0이네요. 5를 집어넣으면 7분의 1이다. 그래서 일단 다 더해서 얼마가 되는지 1이 되는지 확인하고요. 됐어요? 다 더하면 1이죠. 끝났습니다. 자, 뭐 구하시라고요? 평균 구하시라고요. 평균 우리 구합시다. 평균이란 거 뭐냐? 확률 변수와 확률 곱해 다 더하는 거죠. 따라서 분모는 어차피 뭘로 통분되겠다? 7로 통분되겠다. 그래서 우리가 분자끼리만 계산해서 1 곱하기 3, 3 더하기 2 곱하기 4 더하기 3 곱하기 1, 3 더하기 4 곱하기 0, 0, 5 곱하기 1, 5가 되겠다. 그래서 계산만 하게 되면 7분의 7 그리고 10, 15가 되겠네요. 됐죠? 그래서 뭐 하라고요? 문제에서는 2, 14x 더하기 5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몇 배 하고요? 14배 하시고요. 얼마를 더하면 끝난다? 5를 더하면 끝난다. 됐죠? 따라서 7, 2, 그래서 30 더하기 5가 되니까 얼마가 되겠다? 35가 되겠네요. 됐어요? 따라서 이제 확률 분포만 작성해서 평균을 구했으면 뭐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